오늘 말씀 민수기 일 장 우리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요. 그리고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 사십오 절, 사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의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사십오 절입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을 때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아멘. 네, 우리가 새해를 맞아서 에베소서 말씀과 또 요나서 말씀의 마-, 아, 묵상을 아, 마무리했습니다. 아, 오늘부터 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아, 민수기는 영어로는 numbers, 숫자라는 뜻이죠. 숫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일 장부터 숫자가 딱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 민수기의 원래 제목은 어, 히브리어 원문 성경의 제목은 광야에서라는 제목입니다. 광야에서. 이 원 제목대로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가나안 땅 앞, 바로 앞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신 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가 이 민수기입니다. 우리가 종종 인생을 여행, 여정이라고 비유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민수기가 우리의 삶, 여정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죠. 광야와도 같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 그 일들을 우리가 이 민수기 가운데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장은 민수기가 기록하고 있는 두 번의 인구조사 중에서 첫 번째 인구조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의 인구조사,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으신 이 인구조사는 애굽산에서 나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은 출애굽 일 세대를 대상으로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백성들은 불순종으로 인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생애를 마감하는 세대들이죠. 그런데 이들의 수를 셌던 이유는 이들이 비록 광야에서 자신들이 꿈꾸었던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가나안 땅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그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그들의 삶을 마감할 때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숫자를 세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셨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들은 광야에서 그들의 몫을 완수했던 것입니다. 비록 가나안 땅이라는 그 임무는 하지 못하였어도 광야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다가 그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간 사람들, 그러니까 다음 세대를 남기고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다가 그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간 사람들이라는 것을 오늘 이 인구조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구조사는 어떤 인구조사였습니까? 우리 삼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을 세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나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계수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싸울 만한 사람들, 이 말은 무엇이냐면 군인의 숫자를 세라는 거예요. 군인이 될 만한 사람들, 자신의 가정과 민족 그리고 나라를 보호할 만한, 이스라엘 나라를 보호할 만한 인원의 수를 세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이 사람들의 수가 총 몇 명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우리 사십육 절에 보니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남자들만의, 싸울 만한 남자들만의 숫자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군인들의 숫자로만 지금 한 나라를 이루고도 남을 만큼의 숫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처음 애굽에 들어갔을 때, 그때가 언제죠? 바로 요셉의 인도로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들어갔을 때 그들의 야곱 일가의 가족들의 수가 얼마나 됐을까요? 칠십 명 정도에 불과했어요. 근데 지금 몇 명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레위 지파 빼고 여자들 빼고 아이들 빼고 육십만 명이에요. 육십만 명. 이것은 하나님 역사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외에 이들의 성장 이유를 성명, 설명할 수 있는 어떤 다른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호하시고 이들을 성장시킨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오늘 말씀을 중간에 다 띄워놓고 일 절부터 사 절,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사실 숫자로만 계속해서 나열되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읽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 숫자가 나열된 이 숫자를 읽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또 집에 계시는 동안에 이 민수기 일 장 가운데 나와져 있는 이 숫자가 어떠한 것을 말하는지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계획할 때 대략적인 계획들을 말하지만 사실 그러한 계획보다 숫자로 보여주는 계획이 훨씬 더 현실성이 있죠. 우리가 뭘 할 거야, 어떤 일을 이렇게 진행할 거야 라는 말보다 숫자로 어떤 것을 진행해 나갈 때 훨씬 더 현실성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숫자로 아무리 현실성 있는 계획을 세우더라도 어떤 회의를 할 때 말로 하지 말고 숫자로 말해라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인데, 우리가 아무리 현실성 있는 어떤 그런 계획들을 숫자로 세우더라도 그 계획을 이루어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계획, 계획은 현실성이 있는데 늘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목표 달성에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이스라엘의 숫자를 보면서 계획은 추상적으로 하셨지만 결과는 늘 현실성 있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말씀하시는 것보다 그 일을 이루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해 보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수많은 숫자들, 육십만 명이라는 이 숫자들이 어떤 계획에 근거한 숫자입니까? 오늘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할 거야 라는 그 계획, 그 약속의 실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거슬러 올라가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첫 약속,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 우리가 그 첫 번째 약속을 기억했을 때 단순하고 막연했던 약속이 구체화되고 실현화된 말 그대로 숫자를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약속과 계획은 추상적이었어요. 뭉뚱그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마지막에 그 결과를 우리에게 숫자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막연한 주님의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는 구체적인 축복들을 경험하고 누립니다. 조금 더 확실한 무엇을 보여달라고 순종하기 전에 하나님께 간구하기보다 일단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결과를 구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아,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할 때, 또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구체적인 그 무언가를 보여, 보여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보다 주님, 내가 먼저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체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숫자로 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이 민수기 일 장이 말해주는 축복은 종되었던 그들을 군대로 세우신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단순히 이들의 숫자만 불리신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광야에서 한 세대를 보내고 나자 군사가 되었고 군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변모할 것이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들은 노역에 시달린 나머지 하나님께 부르짖던 자들이었어요. 애굽의 병사들에게, 애굽의 군사들에게 학대받고 정말 심한 노역에 시달리던 애굽의 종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싸울 만한 자들을 찾으라고 말씀하세요. 싸울 만한 자들의 숫자를 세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종된 이들을 부르셔서 군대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의 군대로 이들이 광야의 여정 가운데 그들이 훈련받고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손에 맡겨진 삶, 그것은 나의 지금 어떠한 모습이, 어떠한 요인이 장래의 삶의 이유가 되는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 손에 맡겨진 삶이란 나의 지금 모습의 어떠한 요인이 장래의 삶의 이유가 되는 삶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 손에 붙들렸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과는 전혀 다른 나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 학벌, 내 지식, 내 어떤 인품, 이런 것에 나의 장래가 갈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단순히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인생이라는 것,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전혀 다른 삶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지만 전도하는 가운데에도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미리 우리가 떡잎부터 알아보려고 하죠. 그죠? 아, 그래, 이 사람, 이 사람은 우리 교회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아. 이 사람은 신앙생활하면 참 좋을 것 같아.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요. 일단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면 종이 군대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그 삶을 인도해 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인도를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먼저 그 인도를 받아봤잖아요. 오늘 하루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공동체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확인 가운데 우리의 삶을 향한 강한 확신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종된 그들을 군대 삼아 주신 주님, 그 주님을 신뢰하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을 주님께 다시 한번 드리며 나아갑니다. 뭉뚱그려져 있고 정말 추상적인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믿음으로 순종할 때 구체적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계획들을 실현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이 민수기의 숫자들 가운데 발견합니다. 주여, 오늘 이 아침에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주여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